Temporal 하게 되면 시간적이라는 뜻이고, 뭐 시간의, 여러분들 temporally 하게 되면 이건 일시적이라는 뜻이고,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지, 촉각이라고 하는 것을. 촉각은 이렇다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촉각이라고 하는 건 말이야. As 두 번 원급 비교. 뭐뭐만큼, 뭐뭐처럼. 촉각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적인 것만큼 시간에 근거한 것이다. 이 얘기는 시간적이라는 얘기지. 시간적. 그러니까 이때는 일시적에 해당하는 temporally 아니라 시간적, temporal. 자, 촉각이라고 하는 것은 공간적인 것만큼이나 시간적인데 사람들은 촉각을 시간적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실험 한 가지를 수행해보자고. 여러분이 직접 보기 위해서 얼마나 촉각이 시간적인가를. 친구에게 부탁해보는 거야. 손을 컵 모양으로 해라. 그리고 손바닥은 자, 위로 향해라. 그리고 눈을 감아라. 이 상태에서 place, 여러분이 두는 거야. 조그만 물체 손바닥에다가 뭐 반지여도 상관없고 지우개여도 상관없고 그 밖에 그 어떤 거라도 상관없어. 그리고서 이제 친구한테 부탁을 해보는 거야. 그게 뭔지 한번 확인해봐라. 단 확인을 할 때는 손을 움직이지 않아야 돼. 자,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 other than 뭐뭐 이외에. 부탁받은 친구는 물건의 무게 그리고 전반적인 크기, 물건의 무게나 전반적인 크기 이외에 어떤 단서를 갖지를 못해. 단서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그 물건이 뭔지를 몰라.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친구에게 말을 하는데 눈은 여전히 감은 채 이번에는 한번 손가락을 움직여봐라. 물건 위에서. 그러면 친구는 그게 뭔지 즉각 확인할 수가 있지. Likely 나왔다고 무조건 to부정사 붙이면 안 돼? 자, 여러분 아는 것처럼 likely 다음에 to부정사가 붙기 위해선 그 앞에 동사가 뭐가 나와야 돼?
비동사가 나올 때만. 그래서 우리가 be likely to라고 하잖아. 여기가 만일 비동사가 아니라 조동사가 나오면 그때는 아무리 likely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뒤에는 본동사가 나와야 되고 본동사의 자리에 누가 무식하게 to부정사를 붙여? 원형을 붙여야지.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게 바로 will이고 얘는 엄연히 조동사니까 본동사로 원형이 나와야 된다고. 알겠지, 무슨 말인가? 이렇게 손가락이 움직이도록 허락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은 시간을 덧붙이는 거야. 촉각이라고 하는 감각적 인식에다가. 이거는 직접적으로 유사한 건데 뭐와 뭐 사이에서 유사한 거냐면 between A and B 사이에서. 여러분들 눈 망막에는 말이야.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 중심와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거하고 여러분 손가락 끝하고는 굉장히 비슷하지. 어느 정도로 비슷하냐면 두 가지가 전부 다 가지고 있는데 고도의 예민함. 전체적으로는 동사, 주어, 미안, 그리고 동사. 그러면 S1, V1, V2. 그럼 이 자리에는 V2 앞에서 S2. 자, 문장이 두 개가 나왔고 문장과 문장을 이어줄 무슨 사가 나와야 되냐면 접속사가 나와야 되는데 접속사가 보이지 않으니까 이 자리가 동시에 접속사. 자, 그러면 사실 both부터 연결되는 건데. 자, 여기까지. 접속사와 주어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다. 지시대명사를 가지고는 접속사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니 관계대명사로 들어가야지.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의 능력. 어떤 능력? 꾸민다. 복잡하게 이용하는 능력. 뭐를 이용하니? 여러분의 촉각을 이용하지. 예를 들어 어떤 게 있니? 여러분의 셔츠 단추를 채우거나 여러분의 현관문을 여는 거야. 어둠 속에서. 그건 지속적인 시간에 따라 변하는 패턴인 거지. 촉각이라는. 아, 그래서 촉각에는 공간성뿐만 아니라 시간성도 존재하는구나. 자, 문장을 이런 식으로 교통정리하게 되면 여기는 틀림없는 동사의 자리가 맞아. 그렇지? 자, 그러면은 이제 주어 동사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한다는 얘기는 결국 동사의 현재형이 들어가야지. 여기에 전치사가 있다고 착각해서 ing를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지. 왜냐면 묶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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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여서 전부 다 주어를 꾸미는 거니까. 결국 이 글의 주제는 뭐야? 촉각의 본질은 시간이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Time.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없지. 통과해보자고.